찬송가 육백이십일 장 찬양하라 내 영혼아 육백이십일 장 찬양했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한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사람들은 배불리 먹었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구하는 것이 썩어 없어질 육의 양식이라는 것을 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붙잡는 오늘날 우리에게 두 가지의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주셨습니다. 첫째로, <clears throat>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위하여 하라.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재물을 쌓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든 것이 바로 썩을 양식을 위한 노력입니다. 물론 그러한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의 영혼은 공허해지고 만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잠시 채워지고 사라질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를 만족시키고 우리를 살아나게 하는 참된 양식이 있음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시는 분은 바로 인자, 예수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인친다는 것은 보증하고 확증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보내시고 권위를 부여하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유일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참된 생명의 떡이시며 생명수가 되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열정을 쓰고 있습니까? 언젠가 썩 없어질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영적인 갈급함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썩어 없어질 양식 대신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참된 양식인 예수님 자신을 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의 음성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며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영원한 생명과 만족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등 썩을 양식을 위해 인생을 바치지 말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그리스도가 주인된 오늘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